어쨌든 마음 놓고 보낼 수 있도록 그런 부분들을 좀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우리 지금은 이제 폐쇄가 됐고 이제 파산이 됐지만 그 동춘동에 영락원이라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앞에 가면 돌에 크게 써 있었습니다. 나도 젊은이었고 늙어서 내가 노인이다. 너도 노인 된다라는 그런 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그거를 우스갯소리로 읽었지만 저도 이제 노인이 될 거고 다 누구나 노인이 안 될 수가 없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그런 부분들을 좀 세심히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또 인천의료원에 대해서도 좀 많은 평가들을 좀 높일 수 있도록 그런 노력도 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이상입니다.
네, 조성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국장님 아까 답변 중에 우리 그 조성환 의원님 인천의료원의 전산 오류 부분을 뭐 국장님 여러 가지 뭐 하실 말씀 있으셔서 그렇게 답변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잘못 인정하셨고 추경을 하겠다. 그냥 그렇게 답변할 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면 약간 그래도 앞으로는 이런 굉장히 큰 일이잖아요. 이런 일 없게 하겠다라는 어떤 다짐의 얘기가 있어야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답변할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답변하는데 조금 신중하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질의하실 의원님, 예, 장성숙 의원님.
네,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예, 업무 보고하시느라고 <laughs> 수고 많으십니다. 이제 복지 전문가라고 다들 인정하시고 저도 인정을 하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최고의 복지는 일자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동의하고요. 근데 일자리를 하려면 또 건강이 또 따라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복지와 보건이 뗄래야 뗄 수가 없고 보건이 또 복지뿐만이 아니라 그게 어떤 비용으로 지급한다든지 이런 거보다는 우리가 노년에 활발하게 잘 살면서 또 다양한 계층들이 노년뿐만이 아니라 전부 다겠죠. 일생을 통해서 그런 건강을 좀 잘 유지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새 아무튼 인천시만의 문제는 아니고 이 의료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잖아요. 그래서 일반 시민들이 그런 민원을 좀 많이 하셔요. 어떻게 이제 일면식을 저거 있는 건 아닌데 이렇게 홈페이지를 뒤져 보시고 전화가 오는데 이제 토요일이나 일요일 같은데 여기 57페이지에도 보면 소아응급진료센터가 있다고 써 있잖아요. 운영을 한다고. 근데 그런 부분이 잘 운영이 되고 있나요?
네, 네.
소아응급병원 이제 우리 이제 인하대병원하고 이 길병원에 지금 저희 수도권에서 이제 저희가 두 군데를 저희가 갖고 있습니다.
네네, 지정이 되어 있죠. 예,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
네, 예, 그래서 요번 그 명절 때도 저희가 잘 협조를 해서 그런 불상사 없이 잘 운영을 했습니다.
근데 1월 4일이 토요일이더라고요. 근데 그날 이제 겪었던 일을 민원을 하셨는데 이제 8개월 아이가 이제 구토하고 이제 발열이 있어서 이제 대학병원을 가려고 했더니 이제 두 군데를 알아봤더니 좀 어려웠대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송도에 사시는 분인데 이제 다른 병원에 가셔서 이제 치료를 이제 다행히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달빛 어린이병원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서 그것도 좀 안내를 해드렸는데, 그것도 우리가 이제 8개로 지금 늘린다고 했는데 그 홍보 같은 것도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도 연수구에다도 얘기했거든요.
네, 네, 네,
연수구 보건소에다도 얘기해서 그걸 다 저기 학부형들이나 부모님들이 알 수 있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아마 이 소아 응급 그 진료센터는 아마 중증의 그게 기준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설명을 했거든요. 이렇게 인천시에서 이런 체계를 다 갖고 있으나 어떤 이제 정부 그런 그 의료 정책이나 이런 게 흐름이 최중증이 이제 대학병원 가도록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일반 병원에서 볼 수 있는 거는 일반 병원에서 보도록.
네,
그래서 그런 안내를 이제 해드렸거든요. 자세하게. 그래서 이제 조금 이해를 하시고 가셨는데, 그런 부분들이 지금 계속 소소한이 좀 오기 때문에 그런 의료 인프라 부분에서 좀 세밀하게 좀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3일 전인가는 중동구의 소아병원이 소아과 소아청소년과 병원이 부족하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보도가 된 게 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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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래서 다른 지역보다 이제 부족해서 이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이제 어떻게 하면 될지 아까 달빛 어린이병원 뭐 할 때도 그런 구도 좀 배려를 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지금도 그렇게 해왔는데 예, 예, 예.
지역 안배나 이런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거 좀 신경 좀 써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구정 인사로 건강생활지원센터를 가봤었는데 거기 주민들이 굉장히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질병이 나서 병원도 원활하게 접근성이 좋아야 되겠지만 질병이 일어나기 전에 예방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만성질환이라든지 아니면 재활이라든지 이런 시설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걸 다 해주는 그런 게 이제 건강생활지원센터인데 이제 그런 것도 지역 안배를 좀 해서 그거는 이제 뭐 시가 직접적으로 하는 건 아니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구에서 요청이 오면 시에서 지원을 같이 이제 해줘서 설립을 하는 건데 이제 그런 이제 구 모임이나 이런 거 했을 때도 이제 지난번에 보니까 서구 같은 데는 6개가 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1개 내지 2개인데 그쪽에 굉장히 건강 지표가 좋아진 걸로 제가 건강 개선 연구회 할 때 그런 발표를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서구 쪽에서 굉장히 좋은 지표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감염병 전문병원 그거 이제 노력하신다고 그래서 저희도 여태까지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난번에 중앙평형본부장께서도 이걸 같이 노력을 하겠다. 예산이나 이런 뭐 확보라든지 이런 정책에 대해서 우리가 유치를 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부분도 계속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영종도 국립대병원 유치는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요?
노력하겠습니다. 아, 지금 뭐 이제 서울대학교하고는 좀 어려움이 좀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이제 의사 파업 뭐 이런 뭐 문제 때문에 더 어려워진 상황이고, 며칠 전 저번 주에 국회에서 영종도에 그 항공특별병원과 이런 특수목적법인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주민들이 기자간담회가 있었습니다.
네. 의견 성명서 내셨죠?
성명서도 있고, 그리고 또 우리 인천의 의원님이 또 이제 의원 발의도 하시겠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의원 발의하시는 분 의원님하고 협의를 해서 저희가 좀 유리한 쪽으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꼭 해야 될 것. 요새 너무나 안타깝게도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 항공사고 같은 게 되게 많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거기 진짜 굉장히 좋은 정말 세계 뭐 2위, 예, 자랑할 만한 그런 항공을 가지고 있는데, 공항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응급 상태가 만약에 없으면 괜찮지만 그거는 장담을 누구도 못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랬을 때는 굉장히 미리 대비를 많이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생각하기도 싫은 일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미리 대비를 해주시는 게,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주민들도 지금 13만 명 정도 됐더라고요.
네, 네, 그런 일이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 응급 종합병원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노력하겠습니다.
네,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장성숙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신충식 의원님.
네, 신충식 의원입니다. 아까 질문 드리느라고 축하드린다는 말을 못해요. 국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좀 방금 전에 우리 존경하는 장성숙 의원님께서 그 영종도의 종합병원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네.
드렸는데 요즘에 그 OTT 서비스를 통해서 중증 외상센터라는 드라마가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는데 혹시 아십니까?
네, 네, 네. 네, 봤습니다.
보셨어요?
네.
몰아서 보셨어요?
예, 이틀 동안 몰아서 봤습니다.
네. 저도 이틀 동안 몰아서 싹 봤습니다. 근데 참 그게 드라마이긴 하지만 사실 실화를 그 바탕으로 해서 만든 드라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정말 그 중증 외상센터가 정말 필요하구나. 그리고 거의 꺼져가는 목숨을 살릴 수 있는 그러한 센터임에는 분명한데 사실 예산이나 또 이런 모든 문제들 때문에 병원에서는 좀 꺼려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존경하는 박판순 의원님께서 예전부터 계속 그 닥터 헬기 말씀을 드렸고, 또 최근에는 그 우리 무안공항에서 우리가 상상하기조차 싫은 그러한 사고가 벌어졌고, 또 최근에 뭐 항공사고들이 잇따라 가고 있는데, 종합병원은 물론이고 그런 특화된 법인, 지금 좀 아까 말씀하신 그런 병원이 앞으로 추진되어 되는 것은 분명하죠.
네. 네, 네. 뭐 인구도 그렇고요. 뭐 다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심도 있게 좀 생각을 하시고 국장님으로 계신 동안 좀 추진을 반드시 해주셔서 설립이 가능할 수 있도록 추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노력하겠습니다.
인천 제2의료원도 사실은 계속해서 말씀드렸고 감염병원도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사실은 저희가 그 행감 때도 말씀드렸고 예산 때도 말씀드렸고 했는데 구체적인 방안은 저희한테 제시된 건 없어요. 왜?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할 게 없죠.
네.
그렇죠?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새해가 시작됐고 또 이제 업무 시작하셨으니까 앞으로 추진할 방향에 대해서는 개별적으로 좀 보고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우리 그 아까도 우리 국장님 말씀하셨는데 고독사의 가장 큰 그 노인 문제의 가장 큰 해결책은 직업, 그죠? 직업을 갖게끔 하는 것이 문제 해결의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맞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노인이 겪는 사고가 있습니다. 그죠? 노인이 겪는 뭐 빈고, 병고, 고독고, 그리고 무의고가 있는데 일자리 창출은 무의고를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무의고가 해결이 되면 일단 빈고가 해결이 될 것이고, 그 빈고가 또 무의고가 해결이 되면 자연스럽게 일하시는 분들이 또 아픔도 좀 덜 하시잖아요. 그래서 병고도 해결이 될 거라 생각을 하고, 일을 하다 보면 고독한 부분도 해결될 것이다. 그래서 일자리 창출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잘 아시겠지만 2030년에는 한 25%가 65세 이상이 되고, 2040년에는 제가 알기로 35% 이상 65세 이상이 되는 걸로 통계상 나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이런 노인분들에 대한 지금 그 제가 기사를 보면 경기신문인가요? 경기신문에서 그 고독사에 대한 내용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인천시가 그 고독사가 그 계속해서 매년 최근 3년간 인원이 줄고 있고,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이러한 계획을 수립하고 있다. 우리 신병철 보건복지국장님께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적인 문제로서 앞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맞춤형 지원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거든요.
네.
말씀하신 게 이 보도자료에 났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정책을 시행하기 전에 저희 의원들한테는 좀 설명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오늘 좀 요 부분을 제가 듣고 싶어서 질문을 드리고요. 자세한 부분은 따로 보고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게 생각하신 부분 일단 좀 짧게 말씀해 주시고.
지금 고독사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뭐 50대가 제일 아직은 제일 높고 그다음에 60대, 40대까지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25년도에는 이제 우리 청년들을 위한 고독사 문제를 위해서 보건복지부에서 시범 사업하는 거를 저희가 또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구, 동구, 남동구가 올해 처음으로 또 시범 사업을 또 청년 고독사에 대해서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기존에 있는 1인 가구와 더불어서 어떤 은둔형은 이제 청년 미래세대 청년들이 하고 있고, 그다음에 뭐 1인 중장년부터 해서 이제 노인들까지 가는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노인 재가복지센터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다 연계를 해서 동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사회에 단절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래서 그분들이 또 일할 근로 능력이 있다면 그분들한테 일자리를 제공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조금 조건부 수급자도 많지만 우리 일반 차상위 계층이나 이런 분들도 자활사업에 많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그런 분들을 다 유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일자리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의견 말씀해 감사하고요. 제가 요 바로 전에 사선 얘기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그 고독사를 하는 청년들이 대부분 은둔형 청년들이거든요.
네네.
은둔형 청년들을 발굴해내서 찾아간다는 거는 그러면 은둔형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 은둔형 그 청년들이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 거 아까 사회서비스원에도 말씀드렸는데 좀 홍보를 좀 많이 하시고, 왜냐하면 청년들이 관심이 없어요.
네네.
시에서 뭘 하는지 뭐 1억 드림 이런 것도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요.
음.
예, 지금 뭐 정치도 관심 없고 뭐 이런 분들이 대부분 다 은둔형입니다.
네네.
그래서 그분들한테 어떻게 좀 그런 분들이 이렇게 찾아올 수 있는 뭔가 그런 방안을 좀 모색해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네네.
아무튼
네.
1년 동안 잘 운영하셔서 우리 획기적인 보건복지국이 되시길 다시 한번 기원을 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기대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
네, 신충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하실 의원, 예, 임관만 의원님.
시간이 꽤 흘렀네요, 국장님, 그죠? 신병철 국장님, 저기 반가워요, 일단.
네.
새해 복 많으시고.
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 아까 뭐 의원들이 많이 얘기하셨는데 뭐 베테랑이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제가 오늘 간단하게 묻겠어요.
네.
뭐 우리 감염병에 많이 얘기하셨는데 사실 예방이 중요하잖아요, 그죠?
네네.
감염이 되는 것보다 예방을 먼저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지역에 보면 인천시에도 우리 그 중구에 특히 항만과 공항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아마 제가 좀 이제 몇 가지 말씀드릴 75페이지 좀 봐주실래요? 75페이지. 말라리아 예방 및 관리에 대해 여쭤볼게요.
네.
그 최근에 보면 그 폭염하고 이제 그 폭우가 이상기후를 많이 이제 했는데 우리 이게 말라리아 환수가 좀 늘었어요. 그게 이제 뭐 자료에 보니까 전국의 721명 중에 인천이 132명, 경기도가 400명.
네.
그래서 2위를 우리가 이제 인천 했는데 여기에 대한 우리 증가가 왜 됐는지, 여기에 대한 대비책은 어떻게 앞으로 할 것인지 국장님 좀 답변 좀 주세요.
그 말라리아 환자 수가 이제 132명으로 이제 24년도에 이렇게 전년 대비해서 이제 한 4.8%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이크 좀 바짝 대시면 안 될까요?
네. 근데 사실 이제 최근에 이제 기온 상승하는 부분도 있고요. 근데 모기 이제 생식 환경 개선도 이루어지고 또 이제 팬데믹 이후에 이제 캠핑 등 야외 활동이 좀 많아졌습니다. 또 이런 부분도 이제 원인으로 저희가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매개모기 방제 전략이 이제 전환이 필요하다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기존 어떤 관행적으로 이렇게 방제되어 왔던 것들을 이제 근거 중심 방제로 전환을 위한 컨설팅을 좀 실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의료기관 대상으로 말라리아 치료 안내서를 또 이제 제작도 배포를 24년도에 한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이제 근거 중심 방제 대상을 좀 확대해서 우리가 접경 지역이다 보니까 또 이런 강화 북단 쪽 북쪽에서 내려오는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기 발견에 대한 시민 홍보도 좀 강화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말라리아에 대한 부분들을 좀 세심하게 저희가 예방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장님 지금 말씀 잘 들었고요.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우리 지역 인천에 특히 이제 그 바다와 이제 공항 있잖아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많이 옵니다.
네네.
그 어느 지자체에도 이제 뭐 홍보를 하겠지만 시군구에 특히 우리 중구는 거기에 대한 좀 더 세심하게 깊이를 그 보건소에 얘기를 해서 사전에 그거를 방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국장님 좀 세심한 배려를 해주시면 좋겠다.
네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간단하게
근데 저희가 뭐 중구 부분은 또 이제 중구도 바다에 또 가장 접경되어 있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더욱 좀 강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좀 해주시기 바라고요. 다른 지역보다는 틀리니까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네, 이상입니다.
네, 임관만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국장님, 저는 아주 짧게 당부의 말씀 하나 드릴게요.
네.
제가 늘 우려했던 게 시군구 지역보장 동별 구별 지역보장협의체 기간제 지원관 그때 2년 전인가 예산 세워서 제가 실질적 사업비가 중요하지 이미 군구의 기간제 지원관들이 계시잖아요.
네네.
거기에 한두 분씩 더 추가 배치됐잖아요. 이분들이 지금 그런 보장협의체 역량 강화 교육하고 계시고 뭐 프로그램 짜서 뭐 같이 논의하고 그런 일 하고 계신 거죠.
네네. 예.
아까 사선에서도 보니까 역량 강화가 있어요. 지역보장협의체 역량 강화 사업. 겹치는 거 아니에요?
그 부분은 뭐냐면 이제 23명이 지금 군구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 그래서 인구 45만 이상은 3명, 인구 45만 명 2명 근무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하는 역량 강화는 이제 신규로 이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으로 위촉되신다든가 임기가 있기 때문에 또 군구에 있는 분들을 이제 그런 분들을 이제 우리가 이제 더 이제 활동할 수 있도록 그런 기본적인 교육들을 역량 강화를 사서원에서 좀 하고 있는 거고요.
네네.
이제 대부분 이제 읍면동에 156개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 그다음에 신규로 이제 군구에 위촉된 의원님들, 그런 분들을 중심으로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그래서 이분들은요, 동에 있는 지역보장협의체 분들은 마음 다 봉사할 마음가짐으로 오신 거예요, 자발적으로. 그래서 많은 역량 강화 교육을 계속해서 할 필요보다는 실질적 사업비, 풀뿌리 사업 지원이 필요하다라고 제가 누차 얘기했고요.
네네. 네네, 예, 예.
그래서 좀 대규모 행사 위주의 사업이나 이런 어떻게 보면 보여주기식 이런 교육보다는 조금 더 실질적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저는 이게 또 겹칠까 봐 이번에 또 10주년 기념행사를 예산도 또 좀 세워놨더라고요.
사실 뭐 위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56개 동이 다 지역마다 다릅니다.
예.
그래서 그 동에서 스스로 움직일 수 있도록 우리가 재정적인 행정적 지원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네. 그렇게 해주셔야 네. 예, 예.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읍면동을 작게나마 예산을 일부 사업비를 다 지원을 해줬습니다.
예.
그래서 그 금액이 뭐 크진 않지만 뭐 150만 원, 뭐 200만 원 이거밖에 되지는 않지만 그런 부분들을 좀 확대할 계획으로 있고요.
예. 네. 아. 네네. 네.
예.
제가 보니까 저희 지역은 이제 원도심인데요. 이분들 예산만 있으면 사업 엄청 잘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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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산이 없어서 그런 거지. 그러니까 실질적 사업할 수 있는 지원 좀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예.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 없으십니까? 네, 그러면 질의 및 답변을 종결합니다. 네, 금일 보고된 주요 내용과 같이 제반 업무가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노력하여 주시기 바라며 여러 위원님들이 말씀하신 의견이 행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적극 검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위원님 여러분, 금일 안건에 대한 심도 있는 질의와 토론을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인천광역시의 회의규칙 제22조에 따라 금일 안건 의결 후 명백한 오기 오타 등의 정리를 본 위원장에게 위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이의 없으십니까? 아울러 위원님들의 질의에 성심성의껏 답변하여 주신 신병철 국장님과 직원 여러분께도 감사드리며 2025년도 더 행복하고 원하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기원드립니다. 이상으로 2025년도 보건복지국의 주요 업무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금일 의사 일정은 모두 마치고 제2차 문화복지위원회는 2월 12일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인천광역시 의료원과 인천시설공단 보건환경연구원 소관 업무에 대한 보고를 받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